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오늘은 특별한 목사님을 초청했습니다. 우리 탱크 목사님으로 알려진 홍민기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목사님 이렇게 항상 많은 이제 수식어들을 달고 다니시고 특별히 탱크라고 하는 그 특별한 수식어가 있으신데 그 어떻게 해서 그렇게 시작이 되신 거예요?
네, 네, 예, 예, 네. 아, 이제 제가 이제 아무래도 10대 사역을 오래 하다 보니까 젊은이 사역과 10대 사역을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편에 서가지고 이제 일들을 하다가 보니 이제 어른들이 지어주신 그런 별명이에요.
예. 네. 아, 그러면은 탱크의 어떤 그런 좀 저돌적인 그런 이미지를 뜻하는 건가요?
예, 음, 네네. 그렇죠. 네네네.
아, 그러시구나.
네,
예, 목사님, 제가 특별히 뉴욕에서 사역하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반가운데 이 뉴욕에서 원래 사역을 시작하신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예.
뉴욕에서 제가 이제 10대 사역을 오래 했죠. 퀸즈 장로교회에서 예, 예, 열심히 이제 고등부를 맡아가지고 예, 그때 이제 뭐 한창 제가 뜨거울 때고 예, 이제 주님 만나가지고 이제 그 변화돼서 이제 청소년 사역 전공하고 대학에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웨스트민스터에서 이제 신학하는 그 기간 동안에 그렇죠.
퀸즈 장로교회. 예. 예. 오, 네. 음, 음, 음. 그때가 뭐 20대 때. 예.
대학교 4학년부터 이제 그 신학원을 제가 이제 웨스트민스터 4년 다녔으니까 그 동안 한 4, 5년 제가 열심히 뉴욕에서 사역했었죠.
어, 예. 아, 그렇군요. 아, 그 목사님, 그때, 그러니까 90년대 뉴욕이 굉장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네, 그때 뭐 뉴욕이 짱짱했죠.
그거 얘기 좀 해주시죠.
뉴욕이 짱짱했고 우리 교포들이 그 당시에는 이제 정말 좀 풍요로운 그런 삶을 살았고 지금은 참 어렵잖아요.
어, 음, 어, 예.
뉴욕이 여러 가지로 예, 예, 어려운데 그때는 이제 그랬고 그리고 또 한국 분들이 많이 이민을 오실 때고 그래서 이제 한어권 아이들 그다음에 1.5세 2세 아이들이 이제 있어서 교회들마다 이제 한어권과 영어권이 이제 같이 있다가 좀 나눠지는 그런 추세였고요.
예, 뭐 이민 자체가 모든 곳이, 예, 음, 아, 네, 어, 어, 음, 아, 그랬군요.
네, 그리고 아이들이 참 많았어요.
어,
그래서 이제 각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마다 저희들이 이제 방과후 때 이제 교회 밴 싣고 딱 들어가서 예, 고등학교 앞에서 기다렸다가 아이들 픽업하고 집에 데려다주고 이제 이런 사역도 했고 왜냐면 또 그 당시에는 또 갱들도 많아가지고 예, 그 갱들이 이제 막 교회
음, 음. 아, 고등학교를요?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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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갱들이, <laughs> 예,
고등학교 앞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고 좀 그랬었거든요.
어, 아, 이거 완전 서부 개척 시대네요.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그때는 이제 아이들이 이제 좀 그런 폭력이나 마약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도 좀 있었고, 예, 그래도 이제 그렇다 보니 이제 수련회나 이런 데 가면 아이들이 막 뒤집어지고 이제 그런, 아주 뜨거웠던 그런 시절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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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음.
예,
그럼 아마 뭐 아이들만 그런 게 아니라 교회 자체도 아주 왕성하고 또 퀸즈 장로교회 워낙, 예,
네, 뜨겁고 왕성하고 뭐 네, 그때 가장 제가 볼 땐 전성기였죠.
장영춘 목사님 계셨을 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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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랬군요. 지금 보면 이제 저희 이민 교회가 다 쉽지는 않거든요.
네, 네, 네.
이민도 좀 어렵고.
목사님이 보실 때 이 이민교회는 앞으로 어떤 형태로 나가야 될까요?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민 교회라는 그 아이덴티티에서 이제 디아스포라의 그런 성격보다는 2세들과 이제 3세들의 이제 그 중심, 그리고 이제는 이제 multi ethnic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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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그리고 뭐 multi ethnic하게 될 수밖에 없을 텐데, 이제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는 어느 한 교회가 뭐 어느 그 민족이나 뭐 어떤 그런 무슨 바탕이나 배경이라기보다는 뜨겁고 살아있는 예배, 뜨겁고 살아있는 예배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생명들은 모이게 돼 있거든요.
결국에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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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예,
그래서 무엇보다도 지금은 이제 우리 디아스포라 교회가 더욱더 본질, 더욱더 예배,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 이것에 중심적으로 집중해야 되는 시기다.
음, 음, 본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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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정말 무엇을 해야 되는 시기보다는 어떤 그 예배 임재를 갈망하고 그 더욱더 본질로 돌아가고 그리고 뜨겁고 살아있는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이 살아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주실 것이다 생각하고요.
음, 음, 네, 음, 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민교회는 글로벌한 리더들을 키우고 있는 교회들입니다.
오케이, 음,
다음 세대들이 이 아이들은 글로벌한 리더들이 될 수 있는 그런 바탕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그 생각을 항상 잊지 마시고 어떻게 하면 다음 세대들이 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 있을까?
오, 예, 음, 음, 아, 어, 예,
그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고정관념을 우리가 뛰어넘어야 되는데 고정관념도 본질이 아니라는 거, 그것만 우리가 기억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목사님이 계셨을 때도 그랬겠지만 사실 이제 1세 교회 혹은 뭐 2세 교회 이렇게 대표되는 이제 좀 이렇게 잘 화합되고 좋은 모델을 보여주는 교회들이 많지 않고 뭐 어떻게 보면 좀 자라나면은 스프레드 아웃 되고 굉장히 이런 혼란 속에 있고 또 이렇게 갈등 속에 있는데 1세 교회와 2세 교회가 좀 이렇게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좀 있을까요?
그렇죠. 예. 많지 않죠. 예. 네네네. 제가 볼 때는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담임 목사님이 이제 이중 언어, 이중 문화권이 되는 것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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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담임 목사는 한 사람이고 회중이 두 개로 되어져 있어서 interdependent하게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그 congregation이 존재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 지금 이제 이중 언어 2세, 1.5세, 2세 목사님들이 많이 이제 세워지시고 계시니까
음흠. 나눠지는, 네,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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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많이, 예, 세워지고 있죠. 예.
왜냐하면 이제 EM이 이제 독립돼서 나가는 건 참 좋은데 독립돼서 나가면 이 교회는 또 다시 EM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맞아요.
예, 예, 다시.
처음부터 다시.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조금 에너지 낭비가 되니까 그러나 이제 EM의 입장에서도 40대, 50대가 됐는데도 1세에서는 뭐 애들이라고 하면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음. 그렇죠. 애기 취급하고 막. <laughs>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근데 KM에서는 30대만 돼도 이제 어른 취급을 받고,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말이 안 되니까 Two congregation, two congregation 그러나 one leadership, 이것이 가능하면 참 좋겠다.
예. 예. 맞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런데 이제 그 메신저 안에서 이제 여기에 EM에도 pastor들이 있고 KM에도 pastor들이 있으면서 한 교회를 유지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가장 건강한 모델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예.
예, 아유, 감사하고요, 목사님. 목사님, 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니크한 지금까지 그 목회 히스토리를 가지고 계신데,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교회에서도 사역을, 대형 교회에서도 사역을 하셨고, 뭐, 미국에서도 영어권에서도 사역을 하셨고, 자, 이제 지금은 또 특별한 사역을 감당하시고 있다고 저희가 굉장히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 우리 Lighthouse Movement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시죠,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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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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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예, 네, 네, 예, 네, 네. 저희 Lighthouse Movement는 지금 이제 한 3년 조금 넘었는데요.
예.
저희들은 개척을 하는 개척 운동이고요.
네.
예, 저희들의 개척의 방법은 그냥 맨 땅입니다. 예, 맨 땅에 사람도 없이 장소도 없이 개척하는 것이 저희들의 모델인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생각했던 거와 너무 많이 다르죠.
맨 땅에. 아, 예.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어떤 빌딩을 먼저 구해서 거기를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 데코레이션 해가지고 이제 돈을 들여서 그리고 이제 개척 멤버들을 이제 모셔서 이렇게 시작하는 건데, 저희는 사실은 지금까지 교회들을 이렇게 세우면서 초기 비용이 들지 않았어요.
예. 그렇죠. 예. 모셔서, 예.
예, 예, 예.
아, 초기 비용이 들지 않는다.
왜냐하면 저희들은 집에서는 안 했지만 뭐 이제 회사 강당이라든지 뭐 학교의 어떠한 방이라든지 뭐 아니면 카페라든지 뭐 이런 데 들어가서, 제가 Lighthouse 포항을 할 때는 카페 한 10군데 다녔었거든요.
그러면 뭐 집에서 하는 건가요? 오케이. 예.
주인을 만나가지고 오후에 2시간만 빌려달라.
예.
돈은 못 준다.
아, 또 <laughs> 아니, 근데 그게 되는 게 있습니까?
<laughs> 이제 그러면 대체적으로 주인이 이제 말이 안 된다 싶죠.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제가 항상 우리 후배들한테 말하는 거 뭐냐면 10군데를 가봤냐.
그렇죠. 예. 아, 10군데를 가봤냐?
네, 한 10군데 정도 가면 저같이 미친 사람이 한 명 또 있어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그곳이 우리가 예배드리는 장소가 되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 예배드리는 장소가 되면 그 다음에 저희들이 페이스북과 인스타에 글을 올려요.
네.
몇 월 며칠 날 Lighthouse 포항이 시작됩니다.
오.
이곳에서 예배가 몇 시에 있습니다. 아무도 없습니다. 오시면 개척 멤버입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를 지향하시는 분들은 와주세요. 그래서 저희들 교회를 지향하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놀랍게도 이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보내주시는데, 그러니까 저희들의 생각이 이거예요.
네.
한 명을 보내주시면 한 명과 한다. 예, 10명을 보내주시면 10명과 한다. 그래서 그렇게 보내주시는 분들과 지금까지는 이제 교회 개척이 시작됐죠.
네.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약간 그냥 소심한 사람이 들으면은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교회 개척을 보통 이제 요즘은 개척이 실종된 시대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렇죠. 어렵죠.
뭐 정말 100교회가 개척을 해도 살아남는 교회가 없다라고 하는데, 목사님이 지금 제가 뭐 잠깐 들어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게 아닌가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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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나름대로 노하우가 좀 그러면 있으신가요?
저희들의 나름대로의 노하우와 또 이제 어프로치가 있긴 하지만, 그러나 이제 목사님 지금 정확하게 말씀하신 것이 어렵게 생각하면 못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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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생각하면 못한다.
아, 어렵게 너무 너무 생각을 많이 하면 못한다.
두 번째, 교회가 빠른 시간 안에 빨리 부흥돼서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를 지향하면 또 못한다.
아, 오케이. 어허.
저희는 공동체를 지향하는 교회 운동이고 한 사람을 지향하는 교회 운동이기 때문에
네. 예.
이 어프로치가 되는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러나 이제 이 일을 혼자서 하면 얼마나 외롭겠어요.
네.
예.
아, 이거 뭐 거의 예.
근데 이제 저희는 함께 하니까 저희들 교역자들이 함께하고 목사님들이 함께하고 우리 안에서 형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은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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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무브먼트 운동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에 주신 것 같아요.
음. 음.
예.
아, 이게 목사님 제가 이야기를 들으면은 그러니까 이게 개척은 다른 지역에서 하지만 그 Lighthouse Movement라는 이름으로 지금 같이 교역자들이 이제 목회자들이 요 부분에 요 메커니즘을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예. 네. 예. 네.
왜냐하면 그러면 한 교회인가?
네.
그러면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고 파송받은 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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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게 조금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 네, 절대 그렇지 않고요. 우리 무브먼트 전체 대표는 제가 대표의 자리에 있지만 모든 교회는 다 독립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가장 추구하는 건 뭐냐면 완벽한 독립과 아름다운 연합이에요. 예, 예, 아름다운 연합.
완벽한 독립과 아름다운 연합.
그래서 독립이고 교단도 다 다릅니다.
아, 교단도 다 달라요?
네, 교단도 담임 목사의 교단으로 들어가게 돼 있고요.
오케이.
그래서 그 담임 목사가 담임 목사의 철학을 가지고 목회를 열심히 하는 것이고, 저의 롤은 그분들이 시작할 때 돕고 사람들을 모으는 걸 돕고 홍보를 돕고, 그러나 이제 전체 Lighthouse Movement는 5가지 강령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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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음,
LIGHT, 이 5가지 철학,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이 공동체적으로 고백하는 그 고백문이 있어요.
라이트. 예, 예. 음, 음, 오케이.
제가 쓴 그것을 함께하는 것.
음, 공유하고,
예, 그것을 공유하고 그 스피릿를 공유하는 것이지, 사역은 각 사이트마다 특징이 너무 다르고요.
음, 어,
저희 담임 목사님들이 또 은사가 다 다르셔가지고 다 저기 지향하는 바가 다르고 모이는 대상도 다 다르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음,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목사님 그러면은 그 예, 흩어져 계신 목사님들이 뭐 아무나 다 뽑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아무나 뽑지 않죠. 예, 예,
예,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느슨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데 그러려면 이제 스피릿이 공유되셔야 되는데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목사님들을 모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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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까지는 이제 저와 이제 관계가 있는 분들이 대부분이고, 오래전부터.
네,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저희들이 훈련 과정을 이제 겪어서 이제 세워가고 있는데, 그것도 좀 각 개인마다 조금 달라요.
음,
어떤 분들은 1년, 어떤 분들은 2년, 이런 식으로 이제 훈련의 과정이 있고 멘토링의 과정이 있고요.
네, 음, 음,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Lighthouse 산하에 있는 교회들 안에서 또 저희들이 훈련을 하는 그런 과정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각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른 그런 케이스가 있고, 그러나 개척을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Planting Seed라고 1년 그 교육하는 그 훈련 과정이 있는데, 그거는 저희들과 같이 하자는 의미가 아니고 개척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에게 저희들이 저희들의 노하우를 그냥 드리는 그런 과정도 또 있습니다.
예. 음, 예. 음, 음, 네. 어, 아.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 거네요. 거기 멤버로 들어가서 그 과정을 거쳐서 Lighthouse Movement로 가는 게 있고 그냥 도움을 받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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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네. 네네. 예, Lighthouse를 하는 과정이 있고, 예. 네네네. 그래서 1년 동안 여러 강사들의 강의와 저희들의 노하우를 알려드려서 자신의 개척에 도움을 받는 그런 경우도 있고, 그 안에서도 한두 명 정도가 또 우리 Lighthouse 하는 경우가 있고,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 목사님 그 지금 이제 아까도 잠깐 언급한 것처럼 개척 자체를 이제는 잘 못한다, 안 된다 이렇게 되어진 시대인데요.
네, 네, 네,
목사님께서 추구하시는 그 개척교회의 그 이미지 그리고 종착역은 어느 정도?
네, 예, 예, 예.
예,
저는 그 교회가 무엇일까 할 때, 진짜 교회가 무엇일까 할 때 성도가 교회됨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성도가 교회다.
음,
그럴 때 진심으로 그 성도가 믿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공동체가 무엇일까 할 때 저는 담임 목사의 터치가 가능한 숫자다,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음. 오케이, 예,
그러니까 이제 저도 대형교회를 해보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담임 목사가 모르는 성도들이 너무 많은 상태에서 그분들이 온전한 신앙생활이 가능할까?
음, 맞아요. 예, 예,
물론 부목사님들이 열심히 하시지만, 저는 이제 제가 나름대로 저한테만 내린 결론은 담임 목사의 손길이 닿는 공동체를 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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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것도 어떤 사람은 100명일 것이고 어떤 사람은 200명일 것이고 조금 성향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 숫자를 우리가 공유하고 그 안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분립해서 나가는, 교회가 교회를 개척해서 나가는 모델과 함께 맨땅의 개척을 계속 지향하는 그것은 이제 저희들의 운동인데요.
아, 그렇죠. 성향에 따라서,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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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저는 이 교회의 담임 목사의 손길이 닿아서 어떠한 그 공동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는 교회들을 여러 곳에 건강하게 세워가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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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예.
예.
그러면 이제 목사님들께서 결국에는 조금 이제 시작하시고 이런 이제 초창기 때는 뭐 다른 직장을 좀 가지신다, bivocal 하셔야 되는 그런 것도 또 좀 염두하고 계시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요.
저희는 목사님은 사역하는데 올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펀딩은 이제 저희들이 돕습니다.
음, 오케이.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생활에 대한 부분.
오케이.
예, 예.
그 bivocation을 꼭 굳이 하지 않아도, 예, 오케이, 예,
네, 하지 않아도. 예, 왜냐 bivocation이 이제 필요한 시대가 되었긴 한데, 이제 그래도 올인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저희 무브먼트의 이제 꿈이긴 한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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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제 근데 우리 목사님들 중에 우리 젊은 목사님들이 나는 이제 도움을 받지 않겠다 하시면서 이제 뭐 열심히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장르가 있어요.
예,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딱 이거다, 이 룰이다, 이거보다는 이제 형제니까 가족이니까 함께 고민하고 함께 상의하면서 필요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저희가 더 필요하니까 더 하고 어떤 분들은 좀 더 현실 속에서 또 이렇게 헤쳐나가시는 그런 목사님들 계시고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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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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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이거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특별한 형태 어프로치인데요.
네, 네,
이게 지금 한국에만 다 있는 건가요? 아니면 좀 그 Lighthouse Movement 교회에 대해서도 좀 이야기를 해주시죠.
네, 네, 네. 저희가 지금 8월까지 하면 이제 13개 교회가 되는데, 예, 12개는 한국에 있고, 예, 하나는 이제 달라스에 있는데, 예, 우리 달라스에 우리 귀한 목사님께서 아주 잘하고 계신데요.
13개. 예. 오케이. 예. 달라스예요. 예.
달라스, 서울숲, 그 다음에 부산, 해운대, 요 세 교회가 함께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오케이.
3년 전에. 예, 예, 네, 이렇게 세 교회가 함께 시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매해 교회들이 개척해져서 이제 이렇게 13개의 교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너무나 빠르게 하나님께서 세워져 가고 있죠.
달라스, 서울, 부산. 13개까지. 그러게요. 예. 아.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기존 교회들이 해야 되는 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까지 또 대형 교회나 작은 교회나 다 사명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대형 교회는 대형 교회로서의 사명이 있고 또 작은 교회는 작은 교회로서의 기쁨이 있는 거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저는 왜 그런데 교회는 개척돼야 되냐? 새로운 파라다임의 교회, 그리고 교회를 찾고 있는 분들을 위한 교회, 또 교회의 상처를 받고 떠나가셨던 분들의 교회들이 필요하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계속 새바람이 또 필요한 것이니까 지금 있는 교회들의 문제가 있어서 개척이 되는 게 아니고 이 교회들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 귀하고 사명이 있지만 교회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개척돼야 된다.
계속해서. 맞습니다. 예. 오케이.
이렇게 생각하죠.
네.
예.
아, 목사님 굉장히 아주 특별하지만 건강한 교회관 가지고 계신데, 또 우리가 목사님을 생각할 때는 다 이제 이 설교자 홍민기, 그래서 굉장히 다이렉트 하시고 파워풀 하시고 또 좀 이렇게 주저하지 않고 청중들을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가요?
예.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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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아주 세게 이렇게 어프로치를 하시는데, 목사님의 설교의 어떤 특별한 어떤 그 중심점이 좀 있으신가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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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목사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고 그 당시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 말씀, 그러니까 그 역사적 배경과 함께 하나님께서 그때 어떤 마음으로 우리에게 그 말씀 주셨을까 대한 고민이 우리 모두에게 있잖아요.
네. 네. 예. 맞아요.
그래서 그 고민을 통해서 현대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네.
이제 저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이제 때로는 그냥 제가 그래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은 본문을 10번 그냥 읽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이 본문에다가 제가 말을 더한다는 게 참 부담이 됩니다.
<laughs>
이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너무나 좋은 우리가 자료가 있는데 이제 우리의 설교를 통해서 그게 조금 그 도움이 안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있는데요.
예. 예. 네.
저는 설교에서 가장 중요한 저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을까, 그것에 대한 고민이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어떻게 전해질까, 이것인데, 이제 간혹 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제가 그 말씀을 그대로 전하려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이게 다이렉트해지고 조금 이제 그런 것 같고, 제가 좀 군더더기나 이런 것들이 별로 없고 이제 어떤 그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그냥 그대로 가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어, 어, 음, 네. 음, 예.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시대 자체가 이제 워낙 이제 모든 audience 중심이고 이렇게 고객 중심이고 청중들 중심이다 보니까 메시지를 이렇게 세게 하지 못하고 이렇게 돌려서 이쁘게 포장해서 하게 되는데, 목사님 이제 거기에서 오직 그냥 주님의 intention으로 하겠다라는, 예.
예, 예, 예. 네, 네. 맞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저는 그런 포장이나 이런 거를 가장 못하는 설교자가 아닌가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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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그래서 탱크처럼 그냥 밀고 나가는 걸로, 예.
<laughs> 네, 그냥 말씀을 주시는 대로. 그리고 이제 그런 한 주를 살아가잖아요.
그렇군요.
한 주일날 말씀으로.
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돌려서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깨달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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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또 우리 성도들이 정말 갈급하게 이제 오시고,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성도님들의 신앙과 이런 수준이 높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예, 그래서 오히려 설교자들이나 목사님들이 아이고야 그거 너무 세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받는 성도님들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다이렉트한 메시지를
오케이. 어, 어, 예.
잘 받으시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그런 어떤 직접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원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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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원하는다 이렇게 저는 생각해요.
예.
그렇게.
예, 그건 맞습니다, 목사님.
예, 네,
아, 그러면 목사님 이제 우리 어떻게 보면은 많은 또 주의 종들, 신학생들, 또 우리 후배들이 이제 나도 한번 교회를 시작해야겠다, 이런 분들이 뭐 미국, 한국 여기저기 있을 텐데요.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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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그분들에게 어떻게 준비를 하라, 좀 조언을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뭐 너무 막연하긴 하지만, 예.
네. 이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해라. 예, 예, 그러니까 무엇을 더 준비하려고 하지 말고 이미 목사님께 주신 것이 있다.
주신 것으로. 아, 오케이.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이 있어요. 만약에 이분이 학구적이다. 그럼 학구적인 교회를 하면 되고, 이분이 성령 충만한 그런 <laughs> 스타일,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고, 또 어떤 분은 전도의 은사가 있다.
예. 예. 예.
그러면 그렇게 하면 되지, 모든 교회가 모든 걸 할 수는 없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목사님께 이미 주신 것을 찾으시고 그것에 좀 자신감을 갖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
오케이. 예.
물론 외로운 길이긴 하지만 너무나 가치 있는 길이고, 이제 저도 그런 이야기 이제 성도님들한테도 많이 하는데, 이제 저희는 개척교회니까 성도님들이 오시면 제가 성도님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려요.
네. 네. 예. 예.
이 땅에서 차를 하나, 새 차를 뽑아도 너무 좋고, 집을 하나 사면 너무너무 좋고, 그런데 우리 같은 죄인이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는 데 쓰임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어떻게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은혜 아니겠는가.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성도님들에게도 그런 큰 은혜가 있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다.
어. 음, 음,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꼭 필요한 성도님들을 붙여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하시면 되지 않을까.
오케이.
예.
네.
<laughs> 예.
아, 오늘 참 너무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제가 처음 뵀을 때 굉장히 친근함을 <laughs> 느꼈습니다.
네.
<laughs> 약간 우리가 외모가 <laughs> 이거 오래전에 헤어진 뭐 형님을 만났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랬는데, 앞으로도 자주 저희 좀 퀸즈가 고향이시니까, 미국의 고향이시니까 좀 자주 와주시고, 또 우리 뉴욕에 계신 좀 많은 또 힘들어하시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한마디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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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요. 예. 그럼요. 예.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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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뉴욕은
음,
세계의 수도입니다.
음, 네.
예. 워싱턴 DC가 미국의 수도라면 뉴욕은 세계의 수도이고, 예.
아, 예.
그리고 그 자부심이 우리에게 있거든요.
네.
근데 이제 뉴욕에 이제 뭐 tax도 세고 뭐 물가도 힘들고 뭐 이제 이러면서 조금 퍽퍽해졌는데 삶이 그럴수록 오직 은혜로, 그럴수록 오직 예배로 집중하셨으면 좋겠고,
음. <laughs> 예. 예. 오케이. 예. 예. 음.
그 상황보다는 오늘 한 가지 나에게 있는 것에 대한 감사, 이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예, 왜냐하면 안 좋은 거 생각하다 보면 끝도 없고요.
예. 맞아요. 예.
그런데 한 가지 감사할 거 찾으면 한 가지 이상 항상 있더라고요.
음. 오케이.
예, 그래서 그렇게 하루하루를 승리하셨으면 좋겠고, 그러나 뉴욕을 다시 한번 뜨겁게 일으키는, 예, 그 일에도 꼭 쓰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예. 예. 아멘. 아, 너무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예, 네.
예, 오늘 우리 탱크 목사님, 우리 홍민기 목사님, 저희가 또 Lighthouse Movement에 이제 시작을 또 이렇게 하시고 계시는 귀한 목사님 모셨습니다. 오늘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본질을 붙잡고 여러분 모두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